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바이엘 레슨의 학생입니다. 오늘은 바이엘 1권의 25장 하겠습니다. 25장은요, 높은 음자리표에 두 마디가 있고 낮은 음자리표 두 마디, 또 낮은 음자리표 두 마디 나오고 높은 음자리표 두 마디 나오고요. 오른손이 두 마디, 왼손이 두 마디, 또 왼손이 두 마디, 오른손이 두 마디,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칩니다. 자, 높은 음자리표 손의 위치 가운데 도 자리에 1번이 옵니다. 3번으로 미 칩니다. 또 3번으로 미, 또 미, 5번으로 솔, 둘, 또 솔, 3번으로 미. 자, 연속해서 같이 해봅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왼손의 위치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5번 도, 둘, 4번 레, 또 4번 레, 3번 미, 둘, 5번으로 도, 둘. 같이 왼손 두 마디 해봅니다. 시작. 도, 둘, 레, 레, 미, 둘, 도, 둘. 자, 처음부터 네 마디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도, 둘, 레, 레, 미, 둘, 도, 둘. 자, 5번 손가락이나 4번 손가락은 잘 쓰지 않는 손가락이기 때문에 치기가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네 마디를 스스로 손가락 번호하고 계이름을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 3번으로 미 칩니다. 미, 둘, 또 미, 또 미, 또 솔, 둘, 또 솔, 3번으로 미. 자, 두 마디를 같이 해봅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자, 오른손 1번으로 도 칩니다. 둘, 2번으로 레, 3번으로 미, 1번으로 도, 둘, 셋, 넷. 자, 오른손 두 마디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도, 둘, 레, 미, 도, 둘, 셋, 넷. 자, 왼손 네 마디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도, 둘, 솔, 미, 도, 둘, 레, 미, 도, 둘, 셋, 넷. 왼손, 솔을 도라고 제가 얘기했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왼손, 오른손 밑에 네 마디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도, 둘, 레, 미, 도, 둘, 셋, 넷. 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같이 해봅니다. 시작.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도, 둘, 레, 레, 미, 둘, 도, 둘, 미, 둘, 미, 미, 솔, 둘, 솔, 미, 도, 둘, 레, 미, 도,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계이름하고 박자를 마음속으로 셉니다. 시작. 자, <clears throat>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쉽다고 빨리빨리 치려고 하기보다는 정성껏 한음 한음 박자를 쉬어가면서 올바른 습관을 들이면서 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이엘 치는 이 1권 습관이 평생을 간다 생각하시고 연습하시고요. 뒤에 21장부터 25장까지 5번씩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